이거 샀어요. 오즈모 포켓 쓰리. 뭐야? 이제 여기 안에 있었어요. 열어보겠습니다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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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! 오! 짜자잔. 이게 케이스, 케이스고, 어떻게 끼는 거지? 아, 이렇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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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야? 내가, 아, 내가? 내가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닌가? 카메라가 움직여야 되는 건가?
Don't you wish your girlfriend was hot like me?
짜자잔. 어?
음,
뒤가 너무 더러운데?
음. 잘 편집하네.
응. 열어줘. 한 명은 다리 마사지 하고 있고.
따라란.
짜라란. 오! 아이고. D구역이 어디야?
이건 이제 그, 그, 약도 같은 게 있거든. 그 홈페이지 가면.
응.
거기서 이제 이 구역에서 티켓을 받아서 D구역으로. 그리고 선착순.
뒤엔 없어?
오, 있다. 여기가 D구역이거든? 여기서 티켓 받아서 여기로 가면 돼.
응.
이 구역이 더 좋을 것 같은데, D구역이네.
그거 왜, 응. 이거 하고 싶은데. 아, 됐다.
음, 선착순이고. 음. 여기 불꽃 터지는 거 보이죠?
응.
여기도
무슨 대교라 적혀있어?
원효.
아.
여기가 내 생각에는 그래 아무리 그래도 메인. 태균이랑 잘 갔다 와.
봉사 잘해.
태균이가 내 이름 대고 대신 갈 수도
오, 태규한테 얘기해봐.
있어요.
했어?
음.
뭐래?
알겠대. 대신에 신라 호텔 예약하래.
<laughs>
엄청 빠졌어. 마지막에 생각해.
안 본지 꽤나 됐다.
감사합니다.
오.
성주 얘기했다고 했잖아.
생각해놓은 거 있을 텐데.
계란말이 시켰어요. 해야지.
계란말이 시켰어요.
청계천 커피. 일주일에 한 번도 안 가지 않나? 나, 나 다음 주에 가려고. 이 주 동안 못 갔거든.
뭐라 했는데?
맞죠, 맞아.
니도 마실 거지?
응, 근데 카메라 사용이 불, 불편하다.
이거 맛있어?
아, 이게 더 맛있어.
진짜?
근데 다음에 그 이디엠 페스티벌 가봐, 진짜 재밌어.
가보려고?
가봐.
왜?
진짜 재밌었어. 난 은쿠도 재밌었어.
음,
오늘 라인업이 별로라는 말 이랬거든? 난 별로 막 상관 쓰지 않고 재밌었어. 이선희 디제이 하더라.
어?
이선희 디제이 함.
일 년 이전이?
응.
진짜로?
에이치이이로 해가지고 히.
헐? 잘하더나, 디제이.
그러니까 내가 네 시쯤 왔거든? 그러니까 두 시 무대였어.
음,
뭔가 좀 의외였어. 디제이 하길래.
음. 이 부위가 맛있어, 이 부위가 맛있어.
똑같은데?
이게 좀 더 기름이 많으면 뭐가 더 맛있는 거야?
어. 기름 많은 게 맛있지.
그럼 니 이거 먹어.
나 안 먹어. 하나 먹었다.
나도.
벌써 배불러.
배부르다고? 내보다 못 먹네.
나 일본 여행 가고 싶어. 구독자 천 명 이벤트 해라. 큐 앤 에이 해라, 큐 앤 에이. 약간 <clears throat> 어그로 끌리는 소재를 하나 해봐.
내가 대박인 거 보여줄까?
어.
대박.
뭐 유입됐나? 헐.
내 걸 노출 이천오백을 해준 거야.
어.
근데 이게 실제로 조회수는 육 퍼센트인 거야.
어.
그러니까 이게 노출이 많이 되면 좋긴 한 거 같아.
어. 어?
좋긴 한 거 같아.
그게 뭐야?
다른 사람 영상 밑에 뭐 이렇게 추천 영상으로 이렇게.
아, 어, 어, 어.
그래서 이것 때문에 조회수가 이백 뛰었거든.
음.
대박이지.
음. 나 첫 영상을 죄송합니다. 그러면 올려버린 거야. 그냥 궁금하게 해가지고 들어.
여기가 상황실, 그리고 이쪽은 노들섬 맨 끝쪽인데 지금은 어, 통제되어 있어서 아직 사람들, 시민들 입장이 안 되고 있어서 아직 널널한데 좀 있으면 꽉 찰 예정. 저는 점심 받았어요. 여기서 점심 먹고 봉사활동 하겠습니다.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. 너무 덥나? 음, 오케이. 너무 더워서 산 밑으로, 아니 큰 나무 밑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뒤에 육삼 빌딩 밥 물 부어서 뜨거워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. 노들섬 입장 삼십 분 전. 아, 아직 아무도 없죠. 보시면은 저는 그 구석, 노들섬 끝자락에 가 있을 겁니다. 노들섬.
신기하다 이런 거 해줘야지.
와, 신기하다. 저쪽 뒤에가 많은데.
뭐가?
저거, 이런 거. 어, 여기도 각, 닭강정이다.
뭐가 많아?
사람들. 어, 여기도 닭강정이다.
응.
아니, 이런 매대가.
아, 매, 매, 매대?
또 모른 척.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병으로 드려요.
네.
네. 그 종이컵도 좀 받을 수 있어요?
예, 카스독이었죠?
네.
어,
어, 오징어라니까요.
이거 계좌이체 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 오! 우와!
오늘 축제의 문을 힘차게 열어봤습니다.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이어질 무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우리도 절로 갈까?
어, 가자, 가자. 내 가방을 놔.
이제 한화와 함께하는 서울 세계 불꽃축제 이공이오 화려한 막내열 첫 번째.
와, 꽃이다. 대박이다.
네모다. 우와!
우와.
근데 이 중에 별로인 건 몇 개는 지워야 될 듯?
어, 어,
용량 너무
어, 아,
나중에 정, 어,
차지?
알아서 지울게. 니도 가지고 가서 니가 지워.
어, 응.
어, 이건 내 치즈 때문에 좀 불을 살짝 올려야 되겠다. 치즈가 하나도 안 녹아.
그럼 조금만 먹다가 올리면 안 될까?
응. 달걀찜, 된장찌개.
그래야 고기가 딱 좀 나을. 음,
육백 개가 넘어.
음, 진짜?
어.
짠.
음, 음.
맛있어요? <laughs>
역시 <clears throat> 노동 후 먹는 음식이 가장 맛있지.
음,
예전에 판교 뭐, 뭐 판교 아니면 절대로 죽어도 안 된다 했잖아.
정이 안 차. 누가?
네가.
아니 왜냐면 그때
이거 조금 더 줄까 옆으로?
음. 뜨거운 거 아니야?
음, 뜨거워.
어, 조심해.
그리고 양 많아.
양 많다. 무겁다.
음, 엄청 많아요. 그리고 뜨거워.
딱 내 스타일인데.
응. 닭날개도 했지 않나 우리?
어, 당나귀 여덟 개.
배 터지겠다.
조금 되게 빨리 나온다.
음. 섞을까? 이거?
응.
어, 아, 뭐, 뜨끈하게 금방 나오네.
맛있게 먹어요.
큐앤에이 언제 찍어? 대결합했어요. 이러면 다시 또 올리자.
아니, 했어요까지만 하면 돼. 파혼. 빨리 딱 해서 영상 올려. 사람들이 누잖아.
하기로 했는데 화해했어요.
파혼에 대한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그 다음에 죄송합니다, 올리고. 너무 인기 얻고 싶어서 그랬어요. 이러면서. 어그로 끌어서 죄송합니다.
음. 파혼했어요는 그 안 했다는 거짓말이야, 이게.
뒷광고 한 적도 없는데 들어오는 광고도 없는 뒷광고 했다 빵 터졌네.
뒷광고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에 자숙합니다.
영수증 드릴까요?
아니, 안 주셔도 돼요. 여기 광화문 거기서 먹어보자. 훨씬 맛있다.
아, 그래?
음, 진짜?
거기 레몬그라스라서 참 내가 봤을 때.
송파 원래 송파 맛있는 데 많아.
근데 광화문 우리 그 정도 아니었어. 그리고 여기 솔직히 가격이 되게 싸. 내가 느꼈을 때.
응, 응. 이게 다 돼요?
음, 음, 너무 맛있다.
응.
계란
음, 딱 내 스타일인데, 이거. 아, 나 옷 사야 되는데, 가을 옷.
음, 음.
다음 주 한남동에 쇼핑하러 가자.
그래.
응.
음, 그것도 좋다. 이영이 옷도 좀 사고.
응.
목요일? 수요일?
목요일날.
목요일?
저녁에. 목요일 퇴근하고 어때?
그래.
그럼 나 첫째 타고 한남동 바로 달려갈게.
응. 너는 근데 그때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.
어? 난, 난 뭐 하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목요일.
저녁에 끝나겠지 뭐. 집에 티비 봐요.
아, 목요일 약속 없어?
아니, 퇴근, 퇴 출근하고 우영이 출근하는데 나는
응.
응, 술 좋아요.
약속 있을 수가 없는 게 애들 다 출근하잖아.
응.
음,
그냥 난, 나는 휴가네 그냥.
응.
운동이나 해야지.
아니, 우리 집, 우리 집 청소. 어때?
비싸네, 위치.
또 눈치 줘요.
응.
응, 응, 눈치 받아가지고 요즘 막 말이 안 나와. 말이 안 나와.
나오지 마.
뭔가 봐.
그럼 다행히 유튜브가 연결돼 있어서 티비를 유튜브 보면 된다.
근데 뭔가 티비 보기 싫다. 뭔가 나가고 싶을 것 같아. 아무도 없으면 뭔가.
음,
늦잠 자고 그냥 수영장 이런 거 좋아. 서울에서 수영하고 싶다.
음. 안 했는데 얼굴 잘라다니는 거 해줄까?
응.
먹던 거 보여주는
근데 여, 여 근처에 엄청 큰 목욕탕 없나?
<laughs> 이거 먹던 거.
목욕탕 피부 모를걸?
목욕탕 안 가나?
아니,
시그니엘 그런 거 없, 아, 저기.
백제 인삼목욕탕 있다니까?
크나?
응. 거의 삼십 분 걸려.
거의 삼십 분?
응. 파크 하비오 갔다가 문정까지 가야 돼.
파크 합이야?
응. 무슨 실내에서 엄청 큰 수영장으로 유명하대.
음, 너무 맛있는데? 이게 뭐가 제일 맛있어?
나? 콩거리.
태균이는? 진짜?
음, 생겼네.
나 콩커리. 이십 분 컷.
커피 테이크아웃 해줘야겠다, 내가.
이십 분 컷.
커피?
테이크아웃 해줄게.
지하철에 커피 들고 타도 되나?
가도 된다. 어제 타고 샀어.
맞아. 어, 찍고 있어?
응.
잘한 짠.
이게 뭐였더라? 메뉴가?
맵, 오!
뭐? 왜? 아.
<laughs> 왜 이거 찍어?
<laughs> 아니 내가 옆에 누워가지고 이영이를 딱 보는데
응. 아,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.
이, 이게 딱 있는 거야. 이 사람이.
아!
사진도 보여줘도 되나? 사진도 보여줘도 되나?
되겠냐고.
어.
아니야. 쟤랑 나랑 어떻게 똑같아?
같은데?
아, 나 얘 진짜 싫어해.
어. 어머, 어머, 어머.
아!
모습 보면서
아,
이거랑 이거 더 닮았나? 버즈가 더 닮았지?
아.
어? 아시발꿈. 아시발꿈 알아? 오, 오 그거다. 이거 뭔지 알아?
이게 나 닮았어?
근데 이런 모습도 귀여워 보이라면 이게 콩깍지가 아닐까. 그치. 귀여워서 찍었어, 근데. 너무 귀여운 거야.
근데 아시발꿈 닮았다는 거잖아, 내가.
어, 아니, 그냥, 그냥 그 캐릭터 이런 게 저런 게 있는데 여러 개 다 느낌이 그랬다. 버즈 라이트이어가 처음.
아, 내가, 진, 내가 진짜 착한 것 같아.
<laughs> 어.
그런 말 해도 살아주잖아.
<laughs>
아!
잘한다.
에휴.
사실 내 마이크 들고 있거든.